안녕하세요, 미니화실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크리스마스 수채화 카드 2탄이에요. 저는 정말 크리스마스 lover여서 크리스마스 전에 이렇게 시리즈로 3개 동영상을 올리게 되었어요. 이유는 없는데 그냥 마음도 따뜻해지고 트리도 좋고 조명도 좋고 크리스마스 선물이 제일 좋아요. 그치만 선물은 이제 받기보다는 아이들 선물 챙기기 바쁘네요. 형태는 자유롭게 그려져요. 그리면서 조금씩 바뀔 수도 있어요. 지우개가루 잘 털고 채색을 시작할게요. 먼저 연하게 솔방울의 밑색을 깔아줍니다. 솔방울 마르기 기다리면서 빨간 열매 그려볼게요. 밝은 곳에 하이라이트 구멍 뽕뽕 남기고 칠해줘요. 나중에 흰색으로 하이라이트를 찍는 것보다 남기고 칠해주는 게 훨씬 맑고 투명해 보여요. 팔레트 물감이 너무 구멍이 휑하게 나 있어서 조금 민망하네요. 이 그림 끝나면 팔레트 물감 빈 곳 예쁘게 채워주고 관리도 좀 해줘야겠어요. 열매 꼭지도 콕콕 찍어주고 빨간 열매는 다 똑같은 색으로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위쪽 열매들은 좀 더 보랏빛이 나게 색 변화를 주었어요. 열매 그리는 사이 솔방울 밑색이 잘 말랐네요. 솔방울의 두께를 남겨두고 채색해줍니다. 붓에 터치가 남지 않게 물의 양을 넉넉하게 만들어 칠해줘요. 마르기 전에 솔방울 안쪽에 어두운 색을 넣어주어 자연스럽게 종이에서 색이 섞이게 해줍니다. 이렇게 번지는 효과를 쓰려면 물양과 물감 양 둘 다 넉넉하게 만들어서 칠해줘야 해요. 수채 종이는 일반 종이에 비해 종이가 물을 잘 머금고 있어서 빨리 마르지 않아요. 물을 넉넉히 해서 칠해 놓으면 마를까봐 급하게 후룩 찹찹 그릴 필요 없어요. 바로 옆에 솔방울 잎도 그려줄게요. 잎의 위쪽은 짙은 청록, 아래쪽은 연한 초록으로 색 변화를 줬어요. 이렇게 마르기 전에 종이에서 두 색이 자연스럽게 섞이는 효과 참 예쁘죠? 이 수채화 카드 같은 경우 밀도와 완성도를 막 올린다기보다는 수채화의 물맛을 잘 살려서 그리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형태와 색감을 자유롭게 써서 나만의 카드를 만들면 됩니다. 빨간 열매가 좋으신 분은 열매를 더 불긋불긋하게 많이 채워주면 되고, 솔방울이 좋으신 분은 솔방울을 한두 개 더 넣어주면 돼요.
이 잎도 두 가지 색이 잘 섞여서 blend 됐죠. 이렇게 붓자국이 남지 않게 종이에서 색이 섞이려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넉넉하게 물을 써야 해요. 형태의 외곽은 깨끗하게 그려주고 안쪽이 번지게 그려주는 건데 물이 너무 흥건해도 형태가 잘 그려지지 않고 너무 적으면 물감이 blend 되지 않아요. 이 물맛은 여러 번 그려서 감을 익히셔야 해요. 열매 뒤쪽의 잎은 물감 양보다 물량을 더 많이 해 아주 옅게 채도가 낮은 색으로 칠해줘요. 초록이랑 빨강이 서로 보색이라 둘 다 쨍하게 그리면 눈이 어지럽겠죠. 이렇게 열매와 바로 붙어있는 잎을 그릴 때는 형태가 번지지 않도록 잘 말리면서 그려줘야 해요. 잎에 쓰는 색들은 거의 비슷한데 물 조절로 짙은 잎, 옅은 잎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계속 초록에 파랑을 섞은 청록 계열의 푸른 잎을 그렸는데 청록에 노란 계열을 섞은 밝은 연두색 잎도 넣어줍니다. 초록 안에서도 색이 정말 다양한데 푸른 계열의 잎, 노란 계열의 잎 두 가지 색이 같이 섞이니까 훨씬 풍성해 보여요. 지금 처음 스케치 해준 대로 그리진 않았고 조금 즉흥적으로 구도를 보면서 잎을 빼기도 하고 더하기도 하면서 그렸어요. 그리고 마지막엔 옅은 색으로 허전한 공간에 잎으로 채워주었어요. 글씨 잘 쓰시는 분 계셔요? 오셔서 글씨 좀 써주세요. 바로 펜으로 쓰기 무서우니까 연필로 먼저 쓸게요. 위치가 마음에 안 들어 고쳐주고 역시 펜으로 바로 안 하기 정말 잘했어요. 무서워도 속도감 있게 써야지 천천히 쓰면 선이 더 찌글찌글해질 수 있어요. 쓰고 보니 선이 생각보다 얇아서 조금 더 굵직하게 만들어 줄게요. 지저분하게 남아있는 연필 선들 지워주고 테이프도 뜯어볼게요. 이렇게 똑딱 엽서가 완성이 되었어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그림으로 돌아올게요. 안녕!